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우리 마을 직업탐방 here. 네, 여기에 오신 친구들을 환영합니다. 저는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게 될 고명주 선생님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본격적으로 이야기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우리 친구들 바른 자세 체조 한번 하고 시작하도록 할게요. 어, 바른 자세. 찌뿌둥 찌뿌둥 영상을 보고 있으면 힘드시죠? 네, 체조 어떻게 할까요? 영상을 보시면서요, 남자 선생님의 행동을 그대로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따라해 주시고 나면 허리와 등이 한결 가벼워지실 거예요. 한번 시작해 볼게요. 내 몸과 마음을 지키는 바른 자세 체조. 자, 네, 첫 번째 동작입니다. 의자에 등을 기대고 하늘을 쳐다봐 주세요. 목을 뒤에 손에 넣고 저기 그림에 나오는 선생님처럼 쭉쭉쭉쭉. 네. 그리고 두 번째 동작은요. 네, 허리를 꼿꼿하게 펴고 양손을 살짝 벌려준 다음 손바닥은 하늘을 향하게 하고요. 고개는 뒤로 젖혀줍니다. 등과 가슴과 어깨가 네, 펴지는 것 같은가요? 잘 되셨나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하실게요. 집중 부탁드려요. 이제 출발해도 될까요? 네, 우리 마을의 다양한 직업을 찾아 어, 소통씨 함께 합시다. 소통아 고고. 자, 우리 친구들 오늘은 소통이가 되었습니다. 오늘 소통이가 된 이유는 소통이 굉장히 중요한 직업들을 볼 거라서입니다. 너무 노골적인가요? <laughs> 인하대병원 세 번째 시간, 인하대병원에서 만날 수 있는 직업 here. 자, 첫 번째 직업은요, 응급구조사입니다. 네, 위기 상황에서 가장 먼저 만날 수 있는 분들이에요. 길을 가다가 누군가 쓰러졌다. 네, 내가 처치를 할 수 없다면 저 일일구에 전화를 해서 여기가 어디인지 알려드려야 됩니다. 그러면 방재센터에서, 응급구조센터에서 연락을 받은 응급구조사가 구조사를 태운 응급구조차가 네, 가장 먼저 그 위기의 상황에 도착을 하게 되죠. 자, 이분들은 네, 여러분이 상상하시던 그 일입니다. 응급환자가 발생 시에 현장으로 출동을 하고요. 현장에 출동해서 긴급하게 처치해야 될 것들을 처치를 합니다. 심폐소생술을 할 수도 있고요. 피가 난다면 그 피를 닦거나 다리가 조금 불편하다면 뭐 부목을 대거나 긴급적으로 응급적으로 조치할 사항이 있다면 조치를 하고, 그리고 병원에 이송 중인 환자를 처음부터 끝까지 간호를 합니다. 병원에 도착한 뒤에는 의사에게 그 환자를 인계를 하면서 어떠한 상황에 어떠한 문제가 있는지를 다 알려주는 역할까지 하고 있습니다. 언제나 출동을 해도 문제가 없을 만큼 장비와 구급차를 관리하는 것도 응급구조사의 일입니다. 혹시 친구들 심폐소생술 훈련해 보신 적 있어요? 경험해 보신 적? 네, 훈련을 많이 봤는데요.
가장 중요한 게 사건이 벌어졌을 때 바로바로 연락을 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연락을 할 때 누군가가 전화를 하겠지라고 생각해서 빨리 연락이 되지 않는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혹시 우리 친구들이 그런 상황을 목격하게 된다면 심폐소생술을 할 수 있는 누군가가 달려가서 심폐소생술을 할 수도 있지만 그렇지 못하다고 생각이 된다면 빨리 알려주는 것도 중요합니다. 네, 누군가를 지목해서 일일구에 전화해 주세요. 거기에 안경 쓰신 분, 거기에 머리카락 기신 분, 지금 바로 일일구에 전화해 주세요 라고 지목을 해서 그 사람이 움직일 수 있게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하네요. 그리고 그렇게 지목하신 분은 네, 심폐소생술을 하실 수 있는 분은 열심히 네, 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바로 누군가 하겠지 하지 말고 네, 그렇게 지정을 하거나 심폐소생술을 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됐으면 하는 바람이 <laughs> 응급구조사를 보니 생각이 나네요. 어떻게 하면 그 일을 할 수 있나요? 네, 간호학과, 소방방재학과, 응급구조학 등 관련 전공을 공부하고 소방사가 <laughs> 되시면 됩니다. 소방관이 돼서 네, 소방관으로서 응급구조사 자격을 취득하고 지금 응급구조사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신체적으로 강인해야 됩니다. 네, 이십사 시간 움직이는 일이에요. 빠른 판단과 의사결정 필요합니다. 지금 응급처치를 해야 되는지 아니면 어떠한 처치를 해야 되는지, 지금 이 사람의 상황이 어느 정도인지를 빨리빨리 판단하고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신속하고 정확하게 의사결정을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십사 시간 힘든 사람들을 위해서 움직이다 보니 봉사정신이 투철하신 분 좋을 것 같네요. 두 번째로 만나볼 직업은 의료통역사인데요. 네, 언어의 장벽을 허무는 사람들이죠. 통역사라는 직업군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직업군 중에서 병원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의료통역사예요. 사람이 아프면 병원을 가야 돼요. 우리 인천에 사는 친구들 중에서, 인천에 사는 사람들 중에서 외국인도 분명히 존재하겠죠. 그분들이 아파서 병원에 갔는데 대화가 되지 않고 언어 전달이 안 돼서 치료를 제때 못 받으면 큰일입니다. 통역사가 꼭 필요하지요. 자, 의료 통역사는 어떠한 일을 하나? 네, 외국인과의 대화나 발표를 우리말로 전달하는 게 통역사의 역할이죠. 그리고 우리말을 외국어로 전달하는 것, 그리고 외국어를 외국어로 전달할 때도 통역사들이 필요합니다. 이 통역사 중에서 어디? 병원에서 일하시는 분들을 의료 통역사라고 한다고 했는데요. 수어로 이야기를 하는 통역사도 있습니다. 자, 언어에 장애가 있거나 청각에 장애가 있는 그런 분들은 대화를 듣고 이야기를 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손으로 언어를 하시는 거죠. 그게 수어이죠. 수어를 통역하시는 수어 통역사도 있고요.
의료통역사 말고 통역사에도 네, 동시에 언어를 전달할 때는 동시통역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순차적으로 차례차례 대화를 받아 적고 사실을 받아 적고 그것을 통역을 하는 건 순차 통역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옆에서 대화가 막 오고 갈 때 바로 옆에서 귓속말로 이렇게 가까이에서 네, 통역을 해서 전달하는 것을 whisperer 통역이라고 합니다. 병원에서는 어떤 게 사용이 될까요? 네, 방법적인 건 여러 가지가 사용이 될 수도 있죠. 환자와 선생님 사이에서 whisperer 통역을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바로바로 동시에 네, 의사가 하는 말 그리고 방, 병원을 방문한 환자가 하는 말을 동시에 통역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아, 이분에게는 이런 처치가 필요합니다 라고 받아준 것들을 차근차근 차례로 네, 통역을 하면 순차 통역이 되겠네요. 자, 이런 분들이 계셔서 언어의 장벽을 허물고 우리와 사람과 사람 사이에 다리가 놓아지는 게 아닌가 싶은데요. 어떻게 하면 될 수 있나요? 언어나 통역 등을 관련하시고요. 관련 공부를 하시고요. 네, 딱히 꼭 이게 있어야 합니다 라고 정해진 건 없어요. 그렇지만 관련 공부를 하시면 통역을 하는데 훨씬 쉽겠죠. 통번역 대학원에서 공부를 많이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의료 통역사 양성기관도 있는데요. 그 기관에서 공부를 할 수도 있겠습니다. 외국어와 외국어, 외국어와 국어를 통역하는 일이니 언어 공부는 중요할 것 같네요. 자, 그래서 나왔습니다. 이러한 것들이 필요합니다. 이런 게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외국어 능력, 네, 어, 이건 기본적인 지식이죠. 근데 거기에다가 우리나라 말을 잘 사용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저쪽에서 이야기한 것들을 적절한 우리말로, 적절한 우리의 국어로, 모국어로 표현해서 상대방에게 전달하는 게 생각보다 어려운 일 같아요. 그리고 순차 통역, 동시 통역, whisperer 통역 둘 다 순발력이 있어야 돼요. 빠릿빠릿하게 네, <laughs> 움직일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하죠. 다양한 지식은요, 각 나라의 배경 지식을 좀 가지고 있었으면 합니다. 문화나 예술이나 사회나 경제, 정치 등에 대한 걸 아무것도 모르면 통역하기가 쉽지가 않겠죠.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는 괜찮은 행동이 뭐 어떤 외국에서는 굉장히 무례한 행동이 된다거나 불쾌한 행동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모르고 그냥 통역을 하거나 전달을 하면 네, 서로서로 문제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다양한 지식을 많이 많이 습득하기를 원하고 있고요. 긴장된 상태로 항상 업무에 임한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순발력이 필요하듯이 어떠한 사건이 어떠한 일이 벌어질지 몰라서 항상 들을 때는 집중을 요하고 긴장된 상태로 일을 하다 보니 체력 소모가 굉장히 심한 직업이라고 통역을 하시는 분들께서 이야기하십니다. 그렇지만 막막하게 답답하게 언어가 통하지 않아서 네, 답답한 사람들을 연결해주는 굉장히 멋지고 뿌듯한 일임에는 틀림없는 것 같아요.
세 번째로 볼 직업은요, 사회복지사입니다. 어, 따뜻하지만 냉철하게, 저게 무슨 의미일까? 자, 일반적으로 사회복지사들은 학교에도 있고요. 그리고 병원에도 있고요. 우리가 흔히 다니는 구청, 네, 이런 공기관에도 있는데요. 병원에서 근무하시는 분들은 특별히 의료사회복지사라고 합니다. 이분들은 상담을 통해서 상대방의 욕구, 상대방이 워, 무엇을 원하는지를 파악을 하고요. 그리고 그것이 어떻게 하면 이루어질 수 있을지 문제를 사정하는 일을 하죠. 그래서 따뜻하지만 냉철하게가 이런 의미예요. 따뜻하게 이야기를 듣고 상대의 욕구를 파악한 다음 문제가 있을 때 그 문제는 아주 냉철하게 잘 판단을 해서 해결을 해야 됩니다. 항상 따뜻한 마음만 가지고 있다가는 문제를 사정하는데 어려움이 있을 수 있다고 실제로 일하는 사회복지사님들이 항상 이야기를 하시는데요. 자, 어떻게 될 수 있나요? 네, 사회복지 관련 전공을 공부하시고요. 사회복지사 자격증을 획득하셔야 합니다. 사회복지사 자격증은 아무나 칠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관련된 곳에서 공부를 해야 일 급 자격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급 자격을 취득하시고 난 다음 복지사로서 열심히 실무 경험을 쌓으면 일 급 자격시험을 칠 자격이 주어집니다. 복지사 자격증을 가지고 사회복지 일을 하시면 됩니다. 언어 소통 능력, 공감 능력, 연대감이라고 이런 것들이 필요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여기에다가 자격증까지 포함이 돼야 되겠죠. 사람을 상대하는 일입니다. 특히 병원 의료복지사는요, 그 병원에 온 환자의 상황들을 잘 듣고 문제를 해결을 해야 돼요. 예를 들면 이런 것도 있어요. 어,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오래 장기간 입원을 했더니 집에 있는 사람들, 집에 있는 어린이들의 양육, 육아가 힘들다. 어떻게 하면 되겠느냐에 관한 이야기를 들어주고 공감하고 그것을 해결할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것도 사회복지사가 하는 일 중에 하나입니다. 후원이 필요하다. 병원에서 치료를 오래 받아야 되는데 사실 그렇게까지 오래 받을 만큼의 돈이 나에게는 없다. 도움이 필요하다라고 하면 그것 역시 의료사회복지사가 이야기를 잘 듣고 어떤 기관에 어떤 도움이 필요할지, 병원에서 해줄 수 있는 건 어떤 것인지를 네, 찾습니다. 그래서 이분들은요, 상대방의 말을 듣고 상대방의 상황을 공감하는 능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계속 대화를 통해서, 네, 상담을 통해서 이야기를 진행해야 되기 때문에 언어소통 잘 돼야 되겠고요. 누군가와 함께하는 연대감을 느끼고 각각의 기관에 연계를 잘 해야 됩니다. 요거 사회복지사뿐만 아니라 이러한 것들은 모든 직업인들이 갖춰야 될 직업 윤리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또 드네요.
자, 마지막으로 법의학자 소개해드립니다. 어우, 네. 한 점의 의혹도 남기지 않는다. 영화에서 나올 법한 네, 그런 문구죠. <laughs> 저 밑에 노란색 표시도 영화에서 볼 법한 그런 표시네요. 법의학자는요, 부검의라고도 하는데요. 부검. 네, 사람이 죽었을 때 시체를 검사하는 네, 그런 역할을 하시는 거죠. 죽은 사람의 죽은 원인과 네, 사망, 왜 사망을 하게 됐는가에 대한 경위를 밝히는 사람들입니다. 음, 겉으로 봐서 파악을 할 수도 있고요. 네, 겉으로 봐서는 어떻게 죽었는지 어떻게 돌아가셨는지 전혀 모르겠다 하는 상황이 있을 수도 있죠. 그럴 때 뭐 혈액을 검사를 하거나 아니면 타액, 침을 살펴본다거나 아니면 뱃속에 뭐가 들어있는지, 마지막으로 먹은 음식이 뭔지, 그 음식의 성분이 뭔지 그런 것까지 네, 파악을 하고 검사를 하고 죽은 원인을 밝히는 일을 하는 분인데요. 병원에서는 자연사, 자연적으로 돌아가신 경우가 아닌 경우에 부검을 원하는 사람이 많으면 네, 뭐 있으면 부검을 하기도 하고요. 또 의료사고라는 게 가끔 일어납니다. 사고가 일어나면 안 되겠지만 의료사고가 일어났을 때 그 사고가 어떻게 해서 일어나게 됐는지를 밝히는 것도 이 법의학자의 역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경찰 영화에 보면 많이 나오기도 하죠. 네, 어떻게 죽었나, 이 시체가 어떻게 죽은 건지 경찰과 함께 풀어헤치는 네, 법의학자들이 많이 나오는데요. 의과대학을 전공하셔야 돼요. 의사 선생님입니다. 그죠? 그 의사가 네, 병리학이나 법의학 실무를 공부를 한 다음 그리고 심사를 통과해야 법의학자가 될 수 있는데요. 국내의 법의학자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어려운 직업이기도 하고요. 저까지 가기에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리기도 하기 때문에 그렇게 흔하게 존재하는 직업은 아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섬세하고 꼼꼼하게 살펴봐야 됩니다. 그리고 사람이 죽었지만, 네, 죽은 시체를 다루지만 그 시체 또한 사람이었던 분이었죠. 네, 살아있는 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섬세하게 시체도 다룰 수 있는 그런 기본이 필요하고요. 꼼꼼해야 되고요. 그리고 손기술이 좋아야 된다고 합니다. 모든 의사에게는 손기술이 필수라고 하죠. 냉철하게 판단해서 어떤 원인으로 죽었는지를 딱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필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잘 끝났습니다. 자, 퀴즈 나갑니다. 퀴즈 한번 맞춰보실까요? 첫 번째 퀴즈예요. 과학적이고 의학적 지식을 바탕으로 어, 사람이 죽은 경위, 사망의 경위를 밝히는 사람입니다. 누구일까요? 병원에서는 부, 부검의, 부검의사라고도 합니다. 자, 정답은요? 네, 법의학자. 전국에 몇 없는 <laughs> 법의학자입니다. 두 번째 퀴즈 나갑니다.
위기의 순간에 가장 먼저 만날 수 있는 사람입니다. 음, 누구일까요? 자, 오셔서 심폐소생술이 필요하면 심폐소생술도 하고, 네, 지혈을 해야 되면 지혈도 하고, 상황을 판단하시는 분이죠. 네, 정답은요? 응급구조사입니다. 자, 어렵지 않으셨죠? 활동지도 준비되어 있는데요. 응급구조사는 어떤 일을 하는 사람일까요? 네, 이 사람이 하는 일을 한번 생각을 곰곰 해보시고 적어주시고요. 내가 만약 병원의 사회복지사라면 사회복지가 필요한 사람을 아, 어떤 마음으로 만나야 할까요? 네, 제가 아까 이야기했던 걸 적지 않으셔도 돼요. 내가 만약 사회복지사라면 그 사람을 어떤 마음으로 만날까? 어떤 마음가짐으로 만날까? 여러분의 마음가짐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부탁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잘 들으셨나요? 네, 즐겁게 잘 들어주셨을 거라고 믿고요. 다음 시간에는 또 어떤 직업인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을지 기대해 주시면서 건강히 잘 지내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요.